영국에서 사역하시는 서진국 선교사님 사역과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서진국 선교사님 사역과 기도 제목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저는 그 아내 정연신 선교사와 함께 런던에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정도 이렇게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피딩 사역, 홈리스 또 청소년들, 독거노인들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또 한방 치료로 봉사하고 있는데 또 침구나 추나나 부항, 마사지 등으로 또 현지인들과 또 특별히 또 난민들을 포커스로 해서 이렇게 한방치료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제 주사역은 노방전도입니다. 노방전도 일주일에 한 두세 번씩 이렇게 노방전도하고 있습니다. 대상은 무슬림을 비롯해서 또 이렇게 현지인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노방전도하고 있습니다. 잠시 사진을 보시겠습니다. 예. 저희가 이 피딩 사역하고 있는데 또 이 핀스베리라는 그 지역으로 이렇게 옮겨서 지금 피딩 사역을 하는데 그전까지 그 아스날 축구팀에서 이렇게 좀 서포트를 해서 섬기고 했는데 요즘 재정이 없는가 봅니다. 그래서 우리 또 공동체에서 보내준 조그만 예물이지만 저를 통해서 이렇게 피딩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예, 한방치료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제 3년간 저희가 장한주 목사와 더불어서 이렇게 산동 중의대에서 공부를 하게 됐는데 이번에 마치게 되었고요. 또 이제 자격증 나오면은 열심으로 이렇게 또 난민들 또 이렇게 독거노인들 이런 분들을 열심으로 섬기고자 합니다.
예, 거리 전도는 이렇게 팀으로 구성해서 이렇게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나가서 이렇게 전도하고 있습니다. 제 사역은 이상이고요. 기도 제목을 나누겠습니다. 영국이 말씀과 기도와 복음으로 회복되어 각 교회마다 부흥이 일어나 경제가 속히 회복되어지도록 이방 종교와 37%에 해당하는 불신자들에게 복음이 전해지도록 한방 치유 사역과 핀스버리 홈리스 피딩 사역을 통해서 효과적으로 복음이 전해지고 소외된 영혼들이 주님께로 들어오는 역사가 있도록 저희 부부가 성령으로 충만해서 주님 나라 확장을 위해 열심히 섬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